몇 시간 전, 엑시아가 저에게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긴 암호문인 것입니다. 난이도는 최상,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코드. 하지만 사리탐정 노벨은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옛 문헌으로부터 온갖 코드 해석본을 참고함과 동시에 탐정으로서의 감을 믿었던 것입니다. 기나긴 시간이 지나자 결코 풀리지 않을 것 같던 코드가 조금씩 해석되기 시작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그 코드의 정체를 알아낸 것입니다. 코드는 과거 악명 높았던 액티브 X를 베이스로.
아, 언제 들을 수 있는 건데?
어? <laughs> 역시 왓슨은 다른 것입니다. 수수께끼의 해답을 찾기 위한 그 지식을 향한 무한한 호기심! 저는 착각한 것입니다. 모든 이가 지식욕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착각한 것입니다. 지식은 원하는 이에게 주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금 깨닫고 또 한 번 탐정으로서의 각성을... <clears throat> 좋은 것입니다. 그럼 엑시아에게서 전해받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언체인드는 니케의 불멸을 파괴한다. 니케의 뇌에 있는 나노머신을 파괴시켜 불멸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게 한다. 이상인 것입니다. 응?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 것입니다.
우리 뇌에 나노머신이 있어?
금시초문인데요.
나노머신이 무엇인 것입니까?
나노로 만든 머신이에요.
아! 메모하는 것입니다. 엑시아가 남긴 암호는 풀었으나 그 내용을 전혀 모르겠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설마 이중 트릭? 진 것입니다. 엑시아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저, 노벨, 엑시아는...
예, 데이터 센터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전에 병원에 갔다 와서 밀린 일을 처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뭐라고?
살아있다는 말인가요?
응? 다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 것입니다. 저는 엑시아를 만나러 갈 테니 같이 가는 게 어떤지 묻는 것입니다.
지휘관.
그럼 안내하는 것입니다. 어... 어? 문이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좀 전에 들어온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에 출입구가 봉쇄된 것입니다. 이건 설마 밀실? 다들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범인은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열려요.